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예과에 입학 예정인 시대인재 오 기 최민서입니다. 네, 우선 저는 국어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일 학년도 수능에서는 전 과목에서 국어만 구 점이 나가고 나머지는 모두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다니던 학교보다 더 높은 곳에 합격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현역 때는 오히려 어려운 시험에서 만점을 받았던 국어라서 믿고 있던 도끼에 발등을 찍힌 기분이었는데, 그 당시에 해이해졌다거나 오만해졌다거나 그렇다기보다는 풀이 습관 자체가 위험도가 큰 풀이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오 기에 입학을 하자마자 저는 국어의 풀이 습관을 어느 정도 교정하는 연습을 했는데요. 특히 제가 지문에 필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실제로 문제를 다 푼 다음에 피드백을 하면 불필요한 필기였던 경우가 많았고, 필기를 한 거를 문제 풀 때 활용하지도 않는 모습을 스스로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점은 이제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해결을 하게 됐습니다. 구조독해라고 흔히들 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맞아서 구조독해를 체화해서 제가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연습을 했고요. 문법은 기존부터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교과서적인 개념을 유지하면서 기출 문제를 푸는 정도로 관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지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일 학년도 수능에서도 오십 점을 맞았었고, 저는 이제 고인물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고인물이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놔버리게 되면 바로 이제 수능에서 허점이 드러나기 마련이니까 절대 자만하지 않고 처음부터 한다는 생각으로 굉장히 열심히 임했던 과목이기도 한데요. 목동 시대인재의 특성상 투 과목을 이수하는 인원이 굉장히 소수기 때문에 대치 시대인재 현강을 무료로 제공을 해주셔서 그런 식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대치로 통학을 해서 홍은영 선생님의 현강을 들었었는데, 지구과학 원에 비해서 투는 굉장히 소규모의 수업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열의를 가지고 준비를 해주셔서 선생님의 열정에 따라가서 저도 열심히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 지투는 기출에서 나왔던 어떤 아이디어를 굉장히 낯설게 변형을 해서 새로운 문항을 만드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스스로 기출문제에서 변형이 가능한 아이디어를 추출해서 이걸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떨까 하고 새로운 문제를 직접 만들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예상을 하는 그런 작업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던 생활 수칙은 어떤 행동을 하던 간에 이것이 내가 올해 수능 본 다음 날에 봤을 때 후회하지 않을 행동인가 라는 거를 가장 먼저 생각을 하게 되었고, 실제로 그 전해에는 그런 거를 머리로는 <laughs> 알고 있었지만 행동이 따라주지 않아서 결과적으로 실패를 했다는 의식도 굉장히 짙었었고, 그렇게 내 자신을 통제하는 방법으로 어떻게 보면 실패했을 때의 두려움을 조금 더 깊이 새긴 다음에 일 년 동안의 과정에 그 조그만 일탈이 피해를 끼치지 않도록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수능 전날에는 일 년 동안 공부를 해왔던 여러 교재들에 제가 포스트잇을 굉장히 많이 붙여놨었습니다. 나중에 봤으면 좋겠다라는 굉장히 고난이도의 내용이거나 아니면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았던 문제들, 특히 수학이나 과학탐구 쪽에 그런 기록을 되게 많이 남겼었는데, 수능 전날까지는 아니더라도 수능을 보기 한 이 주 전부터 그런 과거에 남겼던 기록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던 게 처음의 계획이었는데요. 제 성격 특성상 큰 시험을 앞뒀을 때 지금까지 봤던 거를 한 번 더 보는 것보다는 정말 새롭게 맞닥뜨릴 수 있는 그 상황에 대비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수능 전날까지도 했으면 좋았겠지만 복기 같은 거는 희생을 하면서 수능 당일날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마음가짐이나 요행으로 수능날 똑같은 아이디어를 쓰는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심리로 그냥 정신없이 실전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전날에 계획을 했던 것은 그동안 과탐 노트에 필기를 한 그런 내용을 보고자 했는데, 결국은 강기원 선생님 과제장에 눈이 가게 됐고, 항상 수능 직전이 되면 다른 과목들보다 수학에 대한 감각을 살려놔야겠다라는 관념이 강해가지고 강기원 선생님 과제장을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일 년 동안 공부하면서 거의 처음 보는 아이디어가 나왔었는데, 그것이 다음날 수능에 이십구 번에서 제가 그대로 그 아이디어를 사용을 하게 돼서 이상적인 준비를 하진 못했지만 굉장히 자체적으로 큰 도움을 받았던 것 같고, 그래서 수능을 본 다음에는 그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을 했습니다. 정시 컨설팅은 시대인재 정희규 소장님께 받았었고요. 인상 깊은 점은 선생님이 저의 성적을 보시고 여러 자료랑 대조를 해가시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리고 명확하게 기존의 데이터와 현재의 상황을 종합해서 저에게 긍정적인 전망을 내려주셨고, 단순히 직관적으로 말씀하신다기보다는 상당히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심리적으로 안정도 됐고, 또 원서를 넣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어느 정도 안정성을 염두에 두고 추천을 하시다가도 이제 제가 조금 모험을 해보겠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그 조금 높여서 써도 된다라는 식으로 학생을 생각하시면서도 이제 학생의 의견에도 맞춰주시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수능이라는 시험 자체가 일 년 동안 아무리 열심히 갈고 닦아서 준비를 해도 당일날의 여러 변수에는 대처하기 굉장히 힘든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공부한 거에 결실을 맺는 시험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가혹한 점도 없잖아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변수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또 그런 변수에 의해서 손해를 보더라도 어느 정도 다른 영역에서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전체적이고 종합적인 역량을 요구하는 게 수능이라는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대인재는 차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험생에게 있어서 최선은 원하는 대학에 한 번에 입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실패했을 때 두 가지 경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원하지 않았지만 안정성을 가지고 합격을 한 대학에 진학하는 것, 불안정성을 일 년 더 안고 가지만 원했던 곳에 가기 위해 도전을 이어나간 것, 그것이 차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시대인재에 입학하게 될 여러분이 전해 경쟁에서 패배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도전을 이어가기 위한 차선택으로서 시대인재를 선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